오늘부터는 새로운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열망하라 하는 제목으로 오늘 메시지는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4장에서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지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역사적인 배경을 이해해야만 알 수 있는 일입니다. 이 일은 일어나기 45년 전에 어떤 사건을 그 출발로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나와서 얼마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때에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바로 그 입구에 있었어요. 40일 동안 정탐꾼들이 이제 정탐을 하고 돌아왔는데 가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틀림없었습니다. 그들이 돌아올 때에 포도 한 송이를 따가지고 왔는데 이거를 그냥 봉투에 넣어 올 수가 없었어요. 얼마나 큰지 큰 막대기에다가 이 포도송이를 한 송이를 걸고 양쪽에서 두 사람이 어깨에다가 짊어지고 와야지만 이 포도송이를 온전히 가져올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엄청난 거죠. 오늘날처럼 무슨 이 농업이 발달하고 어떤 유전공학이나 이런 것들이 발전을 해서 농업 생산을 엄청나게 발전시키고 이러는 시대라면 그럴 법하다 생각하지만 그 당시 지금부터 한 3500년 전에 그런 일들은 가능하지가 않아요. 그냥 농사를 지었는데 그런 엄청난 포도송이가 있었던 거죠. 너무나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히려 걸려 넘어지는 것이 될 줄이야 어찌 알았겠습니까? 갔다 와서 보고를 했습니다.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증거가 있습니다. 포도송이를 내놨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한 보고를 하는데 그 땅에는 네피림, 즉 고대의 이 거인족들입니다. 그런데 이 거인족들의 후손이 되는 아낙자손이 그곳에 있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볼 때에 우리는 메뚜기처럼 보일 겁니다. 이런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모든 백성들이 세상에 갈 데가 없어서 그곳으로 우리를 올려보내느냐, 포도송이야 대단할지 모르지만 그곳에 그런 엄청난 거인족들이 있다면 우리들은 그곳에 가자마자 모두 죽을 것이 아니냐. 이래 가지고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고 우리들은 애굽 땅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하는 상황까지 간 겁니다. 그때 12 정탐꾼 중에 속해 있던 여호수아와 갈렙이 백성들 앞에 나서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허락하시면 이기지 못할 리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우리에게 주시면 우리가 메뚜기가 아니라 그들이 오히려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러나 아무도 이 밥에는 마음이 없고 메뚜기에 충격을 받은 거죠. 그래가지고 모세와 아론을 거역하고 돌아가자 하고서는 짐 싸는 상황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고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 여기서 20세 이상은 다 광야에서 죽을 것이다. 40일 동안 정탐을 했는데 광야에서 40년을 헤매일 것이고 그 후에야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그 말씀을 따라서 그 당시에 20세 이상 되었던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심지어는 모세조차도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갔어요. 그는 가나안 땅 건너편에서 느보산이라고 하는 산 위에 올라가서 가나안 땅을 멀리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코 가나안 땅에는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 땅에 들어간 두 사람이 있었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습니다. 그 중에 여호수아는 모세를 따라서 이제 회막에서부터 모세를 수종드는 인물이었고, 모세가 죽은 후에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그의 후계자가 되었던 거죠. 그리고 여호수아의 인도로 이제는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었던 겁니다. 여호수아는 그 땅을 12개로 나눴어요. 그리고 12지파가 각각 제비 뽑았는데 그 땅이 각자의 지파의 땅이 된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제비를 뽑았다고 해서 자기 땅이 되는 일은 없어요.
제비 뽑아 얻은 그 땅을 어떻게 해야 했느냐 하면 자기들이 직접 가서 거기에 살고 있는 블레셋 족속들, 이방 민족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해야 했다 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임의로 땅을 제비 뽑았는데, 그리고 그 땅을 지파별로 지역을 할당하면 그 지역 내에서 또 이거를 나눠가지고 가족별로 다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아직까지는 뭐에 불과해요? 휴지 쪼가리에 불과해요. 휴지 쪼가리예요. 이것이 진짜 내 땅이 위해서는 무슨 일이 필요할까요? 직접 그 땅에 올라가서 이방 민족들, 블레셋 족속들을 쫓아내야 하는 거예요. 그 땅을 차지한 사람은 그 땅에 살고 있는 이방 민족들을 물리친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세월이 흐른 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하면, 제비 뽑아 얻은 땅에 올라가서 블레셋 족속을 물리친 사람들은 그 땅을 차지하고 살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이건 내가 얻은 땅인데 주세요. 그러면 줄까요? 안 줄까요? 안 주지요. <laughs> 왜냐하면 블레셋 족속은 네가 누구한테 얻었는데, 여긴 대대로 내가 우리 조상 때부터 살던 땅인데 이 땅에 대한 권리가 어디 있다고? 줄 리가 없어요. 그래서 쫓아낸 사람과 쫓아내지 않은 사람이 나중에 세월이 흐른 다음에 뚜렷하게 대비되었어요. 블레셋 족속을 쫓아낸 사람은 제비 뽑아 얻은 땅을 차지하고 살았지만, 쫓아내지 못한 사람은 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남의 집살이를 하게 된 거예요. 블레셋 족속을 물리친 지파에게 사정을 해서 우리가 얻은 땅은 저긴데 저 블레셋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으니 여기서 좀 우리가 좀 살면 안 되겠나, 쫓아낼 때까지 여기서 살면 안 되겠나, 이래 가지고 남의 땅에 더부살이를 했던 거죠. 그것도 제대로 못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사명을 받아서 다니는 순교자라면 몰라도 이 사람은 사명을 이루지 못해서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쫓겨다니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은 제비 뽑아 얻은 땅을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서 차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 땅에 엄청난 대적들이 있지요. 그러나 그 대적을 물리쳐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바로 이와 같은 일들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했습니다. 각 지파마다 자기가 얻은 땅을 이제 실제로 확보하기 위해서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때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와서 한 말입니다. 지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이 알거니와 과거의 가데스바네아, 즉 가나안 땅 입구예요. 남쪽 입구입니다. 거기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불신앙으로 거역하던 일이 일어난 거죠. 그 때문에 20살 이상 되는 사람은 모두 광야에서 죽고 이 백성들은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방황을 해야 했던 거예요. 40년 후에야 겨우 가나안 땅에 들어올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리고도 벌써 몇 년이 지났어요. 지금 갈렙이 이 말을 하던 시점은 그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 이후로 45년입니다. 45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면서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이 산지는 어디였느냐면은 헤브론이라고 하는 지역이었어요. 헤브론 지역은 어느 지역이냐면은 유다 지파가 얻은 땅에서 예루살렘 부근에 있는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예루살렘과 베들레헴과 그 지역을 헤브론 산지라 그래요. 고원지대입니다. 굉장히 험악한 곳이지요. 그런데 45년 전에 갈렙이 다른 정탐꾼들과 함께 그 지역을 정탐했을 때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아낙자손들이었어요. 다른 곳에 있는 블레셋 여러 족속들도 물론 험악하기 짝이 없었지만은 헤브론 지역에 있는 이 사람들이 대표적인 인물들이었어요. 아낙자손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아낙자손을 보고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녹아내렸던 거예요. 안 되겠구나. 다른 곳에 갔을 때는 그래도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아낙자손을 보고 나서는 그만 마음이 녹아내렸어요. 아, 안 되겠다. 포도송이를 땄던 곳이 에스골 골짜기인데 이 에스골 골짜기도 바로 헤브론 지역이에요.
갈렙은 이 헤브론 지역에서 철저하게 실패를 경험했던 겁니다. 물론 그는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반드시 우리는 그 땅을 얻을 수 있다. 그곳에 비록 엄청난 거인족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말했지만 그의 말은 사람들에게 하나도 먹히지 않았어요. 아무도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엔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처절한 실패, 그때의 그 좌절, 그때 믿음으로 올라갔더라면 광야 40년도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40년을 방황해야 했고 40년 동안에 온갖 불신앙의 행동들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은 징계와 심판을 받았는지. 여러분, 갈렙은 그때마다 얼마나 가슴 속에서 불이 올라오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저는 이 갈렙이 그동안에 어떤 삶을 살았을까? 성경은 침묵하고 있어서 자세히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45년이 되었습니다. 그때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세가 약속한 게 있습니다. 네 발로 밟는 땅을 주겠다. 그래서 갈렙이 마음속에 이미 그때 정하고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천국에 올라가서 여쭤봐야 될 것 한 가지가 늘었어요. 갈렙을 만나면 물어볼 겁니다. 갈렙이여, 헤브론 땅을, 아낙자손 있는 그 땅을 마음속에 품은 때가 언제입니까? 아낙자손이 있는 그 땅을 마음속에 품었던 때가 언제입니까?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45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철저하게 실패하고 좌절했을 때, 그때 이미 갈렙의 마음속에 기어이 이 땅은 내가 올라가서 차지하리라, 아마 그 마음을 품었을 것으로 생각을 해요. 그리고 모세에게 요청을 했고 모세가 그에게 약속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당신도 아는 바니라는 말은 여호수아가 모세를 수종드는 자로서 갈렙이 그 말을 하고 모세가 허락을 할 때 여호수아는 옆에서 수종드는 자로 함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45년 동안 마음에 품고 있던 일입니다. 요단강을 건넜고 요단강을 건넌 지 벌써 여러 해가 지났습니다. 지지부진한 상태였습니다. 처음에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까지는 뭔가 일이 이뤄질 줄 알았어요. 그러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나서 자그마한 성 아이에서 처절한 실패를 경험해요. 그들은 그곳에서 그저 욕심을 부리다가 그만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철저하게 패배를 하는데, 다시 회개하고 아이성을 물리치지만 그러나 지지부진한 상태예요. 이 땅은 하나님께서 이미 너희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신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미래에 일어날 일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우리에게 그것이 주어졌다는 것을 의미해요. 하나님이 주신 그것이 실제 우리의 것이 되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올라가 그 땅을 발로 밟고 다녀야 돼요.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동서남북 사방을 다니며 발로 밟고 다녔어요. 그 땅을 지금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마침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지지부진한 상태예요. 어느 세월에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것입니까? 여호수아가 죽을 때까지 그 땅을 다 차지하지 못했어요. 왜 여호수아가 죽을 때까지 다 차지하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이야기합니다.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내가 지금 85세나 되었지만 그러나 아직도 저는 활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올라가서 그 땅을 기어이 차지하겠습니다. 여러분, 갈렙이 그 땅을 차지했기 때문에 그나마 가나안 땅에 발을 붙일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 땅을 차지하지 못했으면 이 이스라엘은 요단강 그 한쪽 편에 그 길갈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몰려서 꼼짝 못할 상황입니다. 산을 올라가야 돼요. 산지로 올라가서 그리고 그 땅을 점령을 해야 돼요. 그런데 누가 그 일을 하겠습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는 거예요. 누가 그 일을 합니까? 누가 그 일을 하겠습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누가 하는 겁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 이 땅에 이룰 수 있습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이 이룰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갈렙이라고 해서 두렵지 않을까요? 아낙자손 보기만 해도 엄청날 텐데 아마 우리 표철영 집사님보다 더 클 거예요. 우리 이 집사님보다 더 클 거예요. 몸집까지만 이럴 그런 사람들이 이만한 철퇴 들고 막 휘잉휘잉 들고 나타나면 다 두려워하겠죠. 예, 골리앗 같은 사람이 바로 그런 후손이잖아요. 그러나 그런 사람을 누가 물리쳤을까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물리친 거예요. 갈렙은 실패의 땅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아낙자손이 있는 그 땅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실패했을지라도 다시 도전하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옛날과 다름없이 그는 여전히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길 수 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살아가야 할 다음 시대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전망을 하고 분석을 했습니다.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그 시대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요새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초대교회 사도들이 복음을 들고 나아갈 때 우리는 그 사도들보다 너무너무 대단한 환경을 가지고 있다. 사도들은 다 해야 120명이었어요. 우리는 어때요? 우리 교회보다 작아. 예루살렘 교회가. 응? 우리 교회보다 작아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얼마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느냐 하는 것이죠. 사람의 힘으로 된 일일까요? 아니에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의 믿음을 사용하신 하나님께서 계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역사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던 것이죠. 주님께서 성령을 부으시고 성령의 불길로 모든 대적들을 불태울 때 그 시대를 바꿔놓고 그 후에 오는 모든 시대를 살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다만 문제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앞을 내다보고 두려워하는 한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약하고 연약하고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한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약하고 부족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안 됩니다. 믿음이 부족하면 안 됩니다. 믿음이 있고 믿음이 충만하다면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갈렙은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연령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85세 나는 아직도 힘이 있습니다. 갈렙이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당시에 85세 갈렙이 어느 정도 체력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아마도 그분은 45년 전부터 벼르고 벼르고 벼르면서 많은 준비를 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해요. 아마도 체력 훈련도 하고 여러 가지 준비도 갖추고 했을 것으로 생각을 해요. 그러나 85세 연령이 뭐 어디 가겠습니까? 그러나 쇠하지 않는 것은 그의 마음속에 있는 믿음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사용하셨던 겁니다. 마침내 헤브론 땅에서 블레셋 족속들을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후대에 그 땅에서 옷니엘 사사가 나오는 거예요. 갈렙의 후손 가운데 바로 이 옷니엘 사사가 나와서 블레셋 족속들을 물리치면서 그 땅을 지켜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땅이 예루살렘과 베들레헴과 이런 모든 하나님의 나라, 그 왕국의 중심지가 된 겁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믿음입니다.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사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사용해 주세요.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이 시대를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 앞에 기도하세요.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치지 마세요. 굴복하지 마세요. 도전하세요. 앞에 큰 일이 있다고 해서 물러나지 마세요. 여러분이 힘이 없고 여러분이 연약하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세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이 마귀를 이기는 것입니다. 믿음이 이기는 사람이 그 앞에 다가오는 모든 장애물을 능히 물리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